하는 지표를 찾기가 힘든 시장이다. 매매 가격을 전세 가격이 뛰어넘는 지역들을 요주의 지역으로 놓고 보실 필요가 있어요. 집이 이미 있고 여유 자금이 또 생겼는데 그걸 또 부동산에 넣는 건 저는 추천은 안 드려요.
안녕하세요. edaily 복덕방 기자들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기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윤지해 부동산 일일사 수석연구원님 모셨습니다. 올해 주택시장 전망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일일사에 근무하는 윤지해 수석연구원입니다. 데이터와 시장을 뭐 다 두루 보면서 어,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원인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선행지표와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게 전세가격이에요. 전세가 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매매 가격이 어떻게 됐었나를 보면 선행지표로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일 년에 이제 전세 가격이 급등하고 나면 이천이 년에 매매 가격이 전세 가격을 크게 뛰어넘는 해가 확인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도 뭐 근시일이니까 기억을 하시겠죠. 그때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전세 가격에 못 버텨서 매매로 갈아타는 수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네네.
올해 뭐 이천이십일 년에 그러면 매매가 더 많이 뜰 거냐 전세가 많이 뜰 거냐 해서 사실은 시장에서 전세가 훨씬 많이 뜰 거다라는 인식이 있죠.
음.
그래서 올해는 전세 가격에 밀려서 매매 쪽으로 갈아타는 수요들이 더 누적이 될 거다.
음.
그게 전세가 매매를 끌어올리는 그런 효과들을 줄 수 있고요. 거래량이 이제 추가적인 선행 지표입니다. 작년에 거래량이 전국 기준으로 보시면 역대급이고요. 증여와 관련된 부분도 역대급이고, 거래량이 이 정도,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역대급으로 보이는 와중에 매매 가격이 튄 거잖아요.
굉장히 많아요. 네.
거래량과 매매 가격이 동시에 튀면 이 추세라는 것들은 상당 기간 이어져요.
네.
거래량이 받쳐줬다는 거거든요. 패닉 바잉 할 때 시점, 시점을 보시면 돼요. 거래량이 확 증가하고 가격이 튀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매물이 적어져요. 그 적어진 매물들을 가지고 남은 수요자들이 경쟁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이 튀는 국면이 나오고요. 각종 기관에서 조사하는 선행지표를 봐도 상승 쪽이 우세하다. 이게 또 하나의 선행지표가 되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제 선행지표는 공급.
네.
공급도 선행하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뭐 이미 시장에서 많이 나와 있지만 입주 물량 줄어드는 부분들 이미 충분히 확인을 하셨을 거고, 그리고 인허가 물량이 많냐? 그럼 또 많지도 않습니다. 인허가 물량도 하락하는 추세에 있으니까 앞으로 이, 삼 년 내에 공급하는 물량, 분양 물량도 줄어드는 추세를 보이고, 거기에 우리가 이제 미분양이라고 하는 통계가 있죠.
네.
미분양도 역대 최저 수준이고, 오피스텔 입주 물량도 전년도를 기준으로 올해부터 줄어듭니다. 선행 지표에서는 하락하는 지표를 찾기가 힘든 시장이다. 우리가 동행 지표로 봐야 될 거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청약 경쟁률이에요.
작년에 역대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거든요.
네네.
서울 같은 경우는 팔십팔 대 일이었어요. 평균. 개별 단지별로 보면 백 대 일이 넘어가는 경쟁률을 기록했으면 거기서 해소가 안 되면 넘어옵니다. 동행해서 그 시장으로. 그리고 또 보셔야 되는 게 아까 미분양. 미분양도 동행을 해요. 미분양이 적어지면 가격이 상승 국면이 나타나고요.
네.
미분양이 많아지면 가격이 상승하는데 한계를 갖습니다. 그리고 또 보셔야 되는 건 이제 금리, 유동성과 관련된 부분. 이 부분들이 다 시장이 우호적이다. 상승 쪽을 가리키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작년에 가장 많이 오른 지역들은 사실은 저평가된 지역들이었어요. 음, 우리가 이제 서울에서는 노도강, 금관구라고 부르는 지역들인데 이 지역에서 작년에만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국면이 나타났고, 이게 평균이 이십 퍼센트니까 개별 단지별로는 굉장히 많이 오른 지역들이 있습니다. 단지도 있고. 그 반면에 강남 사 구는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한 십 퍼센트 수준? 결국은 아직은 추세가 변한 건 없어요. 여전히 노도강 금관구 쪽이 그나마 상대적으로 중저가 아파트가 밀집돼 있는 건 여전히 매한가지예요.
네.
올해 이제 현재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으로 서울의 평균 호당 가격은 십일억에 육박을 합니다. 저희 시세로. 전 작년 칠월에 십억이 넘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 지금은 십일억에 육박을 하는데 중위 가격, 중위 가격으로 보시면 한 구억 원 수준이에요. 구억 원 이하에 해당되는 저평가됐다고 상대적으로 인식되는 이 자산들, 특히 아파트 시장 쪽으로 수요가 집중되는 이 부분들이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계속 키 맞추기 국면들이 이어지고 있다.
음.
그거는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현상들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지금은 오히려 반대로 그 경기권에서 신축들이 십억 원을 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네.
과천은 원래 좀 강남 수준에 근접했으니까 논외로 치고, 뭐 안양 쪽에도 꽤 있고요.
네네.
그리고 저 의왕시 쪽에도 있어요. 뭐 지금 고양시 쪽에 원시티라고 아시나요?
알죠, 알죠.
아, 거기에는 전용 팔사가 십오억을 넘기도 합니다. 아, 무슨 얘기냐면 경기권에서 그런 가격들을 형성을 해서 테두리를 형성을 해버리면 서울 쪽에 있는 구억 원 이하에 해당되는 아파트 물건이 싸 보이는 효과를 줘요.
네네.
음, 대체제 성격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서울 쪽으로 역풍선 효과 들어온다는 얘기가 요새 나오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서울에서 찾는 거예요. 그 정도 금액으로.
네.
대신 구축이 되겠죠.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뛰어넘는 지역들이 경기권에 꽤 있어요. 어, 특히 거기와 관련된 게 하남시고요.
네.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양시도 전세 가격이 굉장히 요동을 치면서 매매 가격을 앞지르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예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매매 가격을 전세 가격이 뛰어넘는 지역들을 좀 요주의 지역으로 놓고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게 먼저 전세 가격이 실수요자를 반영하다 보니까 먼저 튀는 경향이 있거든요. 특히 남양주 쪽이 튀는 이유는 이제 왕숙, 삼기 신도시 개발 이슈와 관련된 게 있고, 고양시도 마찬가지고, 하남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부천도 마찬가지고요.
네네. 창릉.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고양시 쪽에서 십 년 이상 모 미분양 아파트가 다 팔렸다 얘기 들어보셨죠?
아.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까 그 동행지표 중에 하나로 설명을 드렸는데 미분양이 없어지면 가격이 튑니다. 이게 왜, 왜 그러냐면 간단해요. 무슨 얘기냐면 분양가에 어떤 아파트를 분양을 했는데 이게 남았어. 그럼 그 지역이 분양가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나요?
없죠.
못 올라가죠?
네.
그게 재고주택의 효과예요. 재고주택이 남아있으면 그 분양가 이상으로는 못 올라갑니다.
음.
근데 그게 다 팔리고 없으면 이제 장애물이 사라진 거죠. 그럼 분양가 이상으로 튑니다. 그래서 십 년 만에 고양시 일대에서 사실은 그 우리가 말하는 예, 뭐 <laughs> 어? 예, 거기를 보시면 그게 팔리는 순간 그게 최초 분양가가 얼마였던가를 보셔야 돼요.
아.
그 분양가 이상으로 그 지역 시세가 튀기 시작한다는 의미라고 받아들이시면 돼요.
예.
공급을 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따르는 부분들은 개발 이슈예요.
네.
개발을 해야 공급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개발 이슈가 그 지역의 호재로 작용을 해버리니까 시장이 또 요동을 치는 거죠. 반추를 하자면 이것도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쉬워요. 과거에 이제 이명박 서울시장 시절에 뉴타운 개발 계획을 발표를 했었죠. 그때 어떤 현상들이 있었냐면 서울의 저층 주거 빌라들의 지분 가격이 요동을 칩니다. 또 가까운 사례 들면 지난해였나요? 이천십구 년이었죠. 이천십구 년에 박원순 서울시장께서 용산 여의도 통합개발 이슈를 꺼내셨죠.
아, 예.
그때 어떤 현상들이 있었나요? 또 요동을 쳤었죠. 그러고 이제 뭐 나중에 따로 계획해서 설명을 하겠다 해서 다시 이제 잠잠해지긴 했습니다만, 개발 계획이라는 것들은 계속 시장을 호재로 받아들이는 부분들이 있어요.
잠잠해져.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역세권 고밀 개발을 하면 역세권 중심으로 저층 주거단지 있는 곳들이 아무래도 호재로 받아들이겠죠. 그리고 준공업 지역들을 품고 있는 특정 지역들이 호재로 받아들이겠죠. 왜냐하면 그 지역에 새로운 도시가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것도 신축으로 그 업무시설을 또 포함하는 그런 부분. 그리고 저층 주거단지로 우리가 재개발을 대부분 얘기를 하는데, 그 다 주거단지, 빌라, 뭐 다세대 유형들의 이것들이 고층으로 개발이 되면 이 주변에 위치한 생활권을 공유하시는 그 지역들은 호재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걸 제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그 단기적으로 뛰게 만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길게 보면 그게 이제 개발 이슈가 점차 이루어지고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고 공급이 원활하게 되는 시장으로 선순환 관계로 가면 그때는 시장이 안정화되겠죠.
음.
상대적으로 덜 오른 걸 찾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비교를 해도 되게 쉽게, 예를 들어서 삼 년 전에 사억 하던 물건이 있고 삼 년 전에 오억 하던 물건이 있다고 치고, 이 사람이 자산을 갖고 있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삼억 정도라고 치면, 예를 들어서 이 사억이 최근에 육억이 됐다. 이억이 튄 거죠.
네.
그리고 이 오억짜리가 최근에 십억이 됐다.
네.
그럼 얘는 오억이 튄 거죠.
네.
그러면 만약에 정말 하락기, 그러니까 시장이 꺾이기 시작하면 누가 더 방어를 잘할까에 대한 고민을 해야 돼요. 방어는 사억에서 육억 간 이 친구가 더 방어를 잘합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건 얘가 튈 때 얘도 튀었죠.
네.
그러니까 따라는 간다는 거죠.
네.
따라는 가는 자산을 선택하되 사실 덜 오른 걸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될 시점은 맞아요.
네.
예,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계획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만약에 떨어지면 내가 버틸 수 있는 수준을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높게 단기간에 많이 튄 자산이 더 변동성이 큽니다. 하락기에는. 예를 들어서 오억에서 십억 두 배가 튀었으면 중간에 이, 삼억 정도 하락기에 왔다 갔다 하는 건 일도 아니고요. 그리고 반면에 그 사이에 덜 튄 애는 애초 최초 금액이 있잖아요.
네.
옛날 금액. 그 수준 이하로는 잘 안 내려갑니다.
네.
<laughs> 주택이라는 자산을 사고 최소 이 년에서 삼 년 이상을 보유할 생각이기 때문에 이게 꺾였을 때 보호가 더 잘 되는 자산에 대한 고민도 지금은 필요하다는 거죠.
<laughs>
방어가 더 잘 되는 자산. 그래서, 그래서 그나마 수요가 잘 들어오는 아파트 쪽에서 선택하시는 게 맞고요. 환금성도 고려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 고려하되 상대적으로 단기 급등한 자산보다는 그 좀 꾸준히 꾸준히 오르면서 따라잡은 이런 아파트들이 더 안정성은 있다는 거죠.
네.
하락기에. 매물 가격을 볼 때도 사실은 시세 수준과 그 시세 수준에 동떨어진 급매물들을 현장에 가시면 직접 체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말한 그 저평가 물건을 고르시되 그 저평가된 거에서도 급매물을 선택하시면 웬만해서는 사실은 리스크 요인을 굉장히 줄일 수가 있다. 그래서 시장 현장에 가셔서 중개사무소 분들의 의견을 좀 듣고 그 급매물들에 대한 추천을 좀 받아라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추천을 안 하죠.
어떤 이유에서?
왜 그러냐면 뭐 오피스텔의 미분양이 굉장히 많아요. 음, 동행지표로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그 시장에선 잘 몰라요. 이게 미분양이 많은지 적은지. 근데 그 청약홈에 들어가시면 작년에 한 오피스텔, 작년 하반기에 한 열다섯 개에서 한 열여덟 개? 요 사이에 오피스텔이 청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주요만 나오긴 하는데 그 중에 한 세네 개, 한 다섯 개 빼곤 다 미분양이에요.
네.
<laughs> 무슨 얘기냐면 시장에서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지금 아파트 외에 비아파트 쪽은 굉장히 침체돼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대체제 성격을 갖고 있는 것들이 그 오피스텔로 많이 거론이 되고 아파텔로 거론이 되는데 정작 시장에서는 매물이 쌓여 있다는 거죠.
음.
그런 시장은 가격이 오르기 어려워요.
네.
그리고 도시형 생활주택은 사실은 <laughs> 또 이슈가 하나 있긴 해요. 지금 취득세가 중과돼 있잖아요.
네.
음, 내가 집이 하나 있어. 하나 더 살려 그래.
네네네네. 네네네.
그러면 취득세 팔 퍼센트 내야 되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근데 내가 하나 갖고 있는 게 도시형 생활주택이야.
네.
하나 더 살려고 그러는데 취득세 팔 퍼센트 내야 돼요.
아, 번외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만약에, 어, 수석연구원님께서 현금 일억 원이 있는데 이 돈을 투자를 뭔가 하고 싶다 했을 때 주식이냐 부동산이냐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네. 그 관점은 그 사람이 집이 있냐 없냐에 따라 틀려질 것 같아요. 네. 집이 없는데 주식에 일억을 넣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네.
집이 있는데 여유 자금으로서의 일억이라면 사실은 그 경우는 차라리 자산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증권 쪽에 일부 가지고 있는 게 낫죠.
네.
왜냐하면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자산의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부동산이란 말이에요.
어. 네네.
반면에 이제 유럽이나 이제 미국 같은 선진국은 어, 그 부동산 자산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칠십 퍼센트 혹은 백 퍼센트가 부동산이면 이것도 소위 말하는 영끌입니다.
음. 네.
<laughs> 예, 자산의 영끌인 거죠.
<laughs> 몰빵, 몰빵.
몰빵인 거죠.
네.
그래서 어떤 특정 자산이 하락기가 왔을 때 내 자산이 그 하락기에 온전히 있다면 굉장히 리스크한 거죠.
네.
그래서 내가 집이 있고 여유 자금이 일억이 있으면 이건 금융자산 쪽에 넣는 게 맞아요. 음.
어.
그게 꼭 증권이 아니더라도 집이 이미 있고 자산, 그러니까 여유 자금이 또 인-, 생겼는데 그걸 또 부동산에 넣는 건 저는 추천은 안 드려요.
네.